밤길의 기록 삼십 년의 방황을 끝내고 아침으로. 일화 멈춰버린 시계의 절규. 새벽 한 시. 서울 외곽의 한적한 주차장에는 낡은 검은색 세단 한 대가 섬처럼 떠 있었다. 시동이 꺼진 차가운 운전석에는 이강민이 앉아 있었다. 그는 남색 점퍼를 입은 심야 대리운전 기사였다. 점퍼 등 뒤에는 밤길의 기록이라는 야광 문구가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칠흑 같은 밤하늘보다 더 깊고 어두웠다. 강민은 스마트폰 화면을 응시했다. 대리운전 호출 앱은 몇 분째 고요했다. 화면의 빈 공간은 마치 그의 텅 빈 인생을 투영하는 듯 했다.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남들에게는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이지만 그에게는 생존을 위한 또 다른 시작이었다. 그러나 이 시작은 사실 이십 년 전부터 멈춰버린 삶의 고통스러운 재시작이기도 했다. 한때 강민에게도 찬란한 태양이 비추던 시절이 있었다. 일류대학 졸업, 대기업 핵심 부서 근무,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두 자녀. 모든 것이 완벽한 퍼즐처럼 맞물려 있었다. 하지만 도박이라는 괴물이 그 완벽한 삶을 순식간에 집어삼켰다. 처음에는 가벼운 유희였으나 어느덧 그것은 삶의 목적이 되었고 중독이 되었다. 이성적인 판단은 마비되었고 그는 자신의 전 생애를 도박판에 베팅했다. 결과는 참혹했다. 가정이 파탄났고 그는 도박 중독이라는 짐승에게 아내와 아이들을 제물로 바치듯 내던지고 집을 나왔다. 그때가 그의 삼십 대 초반이었다. 그로부터 이십 년 강민의 시간은 그 자리에 멈췄다. 오십 대 중반이 된 지금도 그는 여전히 채무자의 신세로 밤거리를 헤맨다. 막노동과 일용직을 전전하며 도박빚을 갚아온 세월은 그를 밤의 그림자로 만들었다. 강민은 조심스럽게 운전석 옆 수첩을 펼쳤다. 그 안에는 빛바랜 사진 한 장이 끼워져 있었다. 삼십 대의 아내와 어린 남매가 활짝 웃고 있는 모습. 그의 인생에서 가장 빛났던 순간의 기록이다. 그는 거친 손가락으로 사진 속 얼굴들을 쓸어내렸다. 아직도 웃고 있구나. 목소리가 젖어들었다. 눈가에 맺힌 물기를 닦아내며 그는 스스로를 다그쳤다. 울 자격조차 없다고. 이 고된 노동은 그가 마땅히 치러야 할 형벌이라고. 그는 최근 유튜브 채널 밤길의 기록을 열어 자신의 참회록을 익명으로 올리기 시작했다. 시청자들은 그의 솔직한 고백에 위로를 보냈고 그것은 강민이 세상을 향해 내미는 유일한 소통의 끈이었다. 그때 스마트폰 화면이 깜빡였다. 강남에서 들어온 콜이었다. 거리는 멀지만 단가가 좋았다. 가야지요. 가야 합니다.
강민은 낡은 운전 장갑을 끼고 엑셀을 밟았다. 성인이 된 자녀들에게 언젠가 떳떳한 아버지가 되겠다는 유일한 동기가 그를 어둠 속으로 이끌었다. 이. 빛바랜 사진의 무게와 유혹. 강남의 번화가는 화려한 네온사인과 젊은 열기로 가득했다. 강민의 점퍼와는 도무지 어울리지 않는 풍경이었다. 잠시 후 값비싼 정장을 입은 삼십 대 남성 세 명이 차에 올라탔다. 술기운에 흥분한 그들의 대화는 금세 차 안을 가득 메웠다. 주제는 투기였다. 이번에 코인 대박 터졌잖아. 영끌해서 더 넣어야지. 맞아, 형. 월급쟁이로 언제 돈 모아? 크게 베팅해야지. 뒷좌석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들은 강민의 심장을 난도질했다. 그것은 이십 년 전 자신의 목소리이기도 했다. 한 방을 노리던 욕망, 평범한 삶을 우습게 여기던 오만이 그의 가슴 속에서 다시 꿈틀거렸다. 운전대를 쥔 손등에 핏줄이 돋았다. 저들도 나처럼 지옥으로 가겠지. 그는 내면의 짐승이 다시 깨어나는 것을 느꼈다. 포기했으면 어쩔 뻔했어라는 고객의 말은 도박 중독자의 폐부를 찌르는 독약이었다. 강민은 순간적으로 중심을 잃을 뻔하다가 갓길에 차를 세웠다. 손님들 죄송하지만 조용히 좀 해주십시오. 운전에 집중해야 합니다. 고객들의 야유가 쏟아졌지만 강민은 이를 악물었다. 정직한 노동만이 자신을 구원할 수 있다고 주문처럼 외웠다. 그는 다시 지갑 속 가족 사진을 꺼내보았다. 오십오 세의 그는 삼십 대의 그와 달라야 했다. 이 유혹에 지면 영원히 아이들에게 죄인으로 남을 것이라는 절박함이 그를 붙잡았다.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고객들은 팁은커녕 모욕적인 언사를 남기고 떠났다. 홀로 남겨진 강민은 운전석에 힘없이 기대어 자신을 다잡았다. 이기지 못하면 안 돼. 이번엔 절대. 그때 새로운 콜이 떴다. 새벽 삼 시 서울꽃 도매시장. 그는 무거운 몸을 이끌고 향기로운 곳으로 차를 몰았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멈춘 시계를 돌려줄 운명을 예고받고 있었다. 삼화 새벽 세 시의 꽃향기 화요일과의 우연한 만남. 강민은 꽃 도매시장 인근에 도착했다. 새벽 세 시. 도시는 잠들었으나 시장은 유일하게 깨어 활기를 뿜어내고 있었다. 그는 낡은 트럭 한 대 앞에서 고객을 기다렸다. 피로가 극에 달해 눈꺼풀이 천근만근이었다. 오십 대 중반의 몸으로 매일 밤을 새우는 것은 정직한 노동이라기보다 고문에 가까웠다. 이 삶의 굴레를 언제쯤 벗어날 수 있을까? 칠흑 같은 어둠 속에 홀로 갇힌 기분이었다. 그때 트럭에서 한 여성이 내렸다.
깔끔한 캐주얼 복장에 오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그녀 윤서영이었다. 서영은 강민의 차 문을 가볍게 두드렸다. 사장님 죄송해요. 많이 기다리셨죠? 강민은 급히 정신을 차리고 고개를 숙였다. 서영은 뒷좌석에 짐을 싣고 자연스럽게 조수석에 앉았다. 그녀의 품에는 싱싱한 꽃들이 가득 담긴 작은 바구니가 안겨 있었다. 차 문이 닫히자마자 은은하고 달콤한 꽃향기가 좁은 차 안을 가득 채웠다. 강민에게는 이십 년 만에 맡아보는 깨끗한 향기였다. 그동안 그의 삶을 채웠던 것은 술, 담배, 곰팡이 냄새 같은 눅진한 어둠뿐이었다. 서영은 작은 보온병에서 따뜻한 캔커피 하나를 꺼내 강민에게 건넸다. 사장님, 새벽 운전 힘드시죠? 이거 하나 드세요. 캔커피지만 아직 따뜻해요. 강민은 당황했다. 이런 순수한 호의는 낯설었다. 대리운전 기사로 살며 그가 받은 것은 대개 무시나 짜증 혹은 취객의 반말이었다. 아, 손님. 괜찮습니다. 아니에요. 제 플라워 카페 이름이 화요일인데 매주 이 시간에 꽃을 떼러 오거든요. 그때마다 기사님들이 너무 피곤해 보여서 마음이 쓰였어요. 저도 장사하는 처지라 응원해드리고 싶어서요. 서영의 환한 미소에는 어떤 계산도 없었다. 강민은 결국 커피를 받았다. 캔의 온기가 차가웠던 손바닥을 타고 심장으로 전해졌다. 강민은 짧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커피를 마셨다. 쓴맛 뒤에 느껴지는 은은한 단맛. 그것은 이십 년 동안 잊고 살았던 평화의 맛이었다. 목적지에 도착하자 서영은 넉넉한 팁을 주며 차에서 내렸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덧붙였다. 사장님, 저도 오십 대예요. 늦게 시작했지만 지금이 가장 행복하답니다. 힘든 일은 언젠가 끝이 나요. 저도 응원할게요. 강민은 서영이 사라진 후에도 한참 동안 그 자리에 머물렀다. 이십 년간의 고독 속에서 발견한 따뜻한 커피 한 잔. 그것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그의 멈춰버린 삶에 던져진 희망의 단서였다. 힘든 일은 언젠가 끝이 난다는 그녀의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절망뿐이던 제게 그녀의 호의는 나도 다시 평범한 낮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작은 가능성을 심어주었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빚을 반드시 모두 갚고 다시는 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겠다고. 이 따뜻한 커피의 온기를 잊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사와 용서와 지지 멈춘 시계를 다시 움직이다. 그날 이후 강민은 달라졌다. 도박 유혹은 단호히 차단했고 매주 화요일 새벽이면 꽃시장 근처에 콜을 잡기 위해 애썼다. 서영을 다시 만나기 위해서였다. 며칠 후 그는 다시 서영의 콜을 잡는 데 성공했다.
그들의 대화는 꽃 이야기나 날씨 이야기처럼 소박했지만 그 속에서 강민은 조금씩 치유받고 있었다. 강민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 밤길의 기록에 서영과의 만남을 익명으로 올렸다. 제목은 오십 대 이십 년 만에 받아본 따뜻한 호의였다. 그런데 며칠 후 서영이 차 안에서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사장님, 사장님 유튜브 채널 봤습니다. 강민의 몸이 얼어붙었다. 등골이 오싹했다. 채널에는 자신의 실패한 과거, 도박 중독, 가정을 버린 죄책감이 모두 적나라하게 기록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이제 그녀도 나를 경멸하겠지. 강민은 운전대를 꽉 쥐었다. 손님, 죄송합니다. 저는 사실... 괜찮아요, 사장님. 저는 사장님의 현재를 봤어요. 이십 년 넘게 후회하고 고통받으며 이 새벽에 정직하게 노동하는 사장님을요. 서영은 강민의 어깨를 가볍게 다독였다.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하지만 사장님은 잘하고 계세요. 삼십 대의 실수는 과거예요. 중요한 건 지금 오십오 세의 사장님이 멈춰버린 시계를 다시 움직이려 한다는 거예요. 강민은 차마 그녀를 바라보지 못했다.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 같아 입술을 깨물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그 누구도 그에게 용서를 건네지 않았다. 모두가 그를 죄인이라 손가락질할 때 서영만은 그의 재기 의지를 알아주었다. 그녀의 용서는 이십 년 묵은 죄책감을 조금씩 걷어내 주었습니다. 저는 비로소 숨을 쉬는 것 같았습니다. 매일 밤의 노동은 더 이상 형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과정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깊어졌다. 강민은 대리운전이 없는 낮 시간에 서영의 카페 화요일에 들러 힘든 일을 도왔다. 낡은 창고를 정리하고 무거운 흙을 옮기며 그는 잃어버렸던 평범한 낮의 감각을 되찾아갔다. 서영은 그에게 갓 내린 커피와 따뜻한 식사를 대접했다. 강민의 채널도 유명해졌다. 사람들은 오십 대에도 포기하지 않는 그의 변화에 감동했다. 어느 날 강민은 서영에게 조심스럽게 속마음을 전했다. 서영 씨, 제가 빚을 다 갚으면 낮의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 카페에서 당신을 돕고 싶습니다. 서영은 미소를 지으며 강민의 거친 손을 잡았다. 왜 안 되겠어요, 강민 씨. 카페 이름이 왜 화요일인지 아세요? 가장 지치기 쉬운 날이지만 결코 희망을 잃지 않는 날이 되길 바라서예요. 강민 씨는 이제 희망을 찾은 거예요. 강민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빛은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확신에 찬 빛으로 가득 찼다. 삼십 년 방황의 종지부를 찍을 마지막 밤길이 이제 그의 앞에 펼쳐져 있었다. 마침내 평범한 아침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빚 청산이라는 결말로 향하는 길은 이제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녀와 함께할 미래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이제 마지막 밤길을 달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오화 아침을 사는 사람 삼십 년 방황의 종지부. 시간이 흘러 마침내 강민이 모든 빚을 청산하는 날이 왔습니다. 오십오 세의 나이에 삼십 대부터 시작된 긴 어둠의 터널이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정산된 마지막 금액을 확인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이십 년 넘게 짊어졌던 짐이 사라지는 해방감이었습니다. 그는 가장 먼저 서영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서영 씨, 저 오늘 빚 다 갚았어요. 이제 밤에 대리운전 앱 삭제해도 될까요? 서영 씨는 전화 너머로 잠시 침묵했습니다. 곧 따뜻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당연하죠, 강민 씨. 정말 수고했어요. 이제 밤이 아닌 아침을 살아요. 강민은 다음 날 새벽 습관처럼 켰던 대리운전 앱을 과감하게 삭제했습니다. 앱이 사라지는 순간 그의 삼십 년 방황이 공식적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그는 밤길의 기록 채널에 마지막 영상을 올렸습니다. 제목은 삼십 년의 방황을 마치고 이제 저는 아침을 삽니다였습니다. 영상에서 그는 자신의 실패와 후회를 담담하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서영 씨와의 만남이 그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조용히 설명했습니다. 저는 제 삶의 시계를 삼십 대에 멈췄습니다. 그 멈춘 시간을 오십 대 중반이 되어서야 다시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저의 삼십 년을 지배했던 것은 도박이라는 중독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오십 대를 지배하게 된 것은 사랑과 정직한 노동이었습니다. 서영 씨, 그리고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강민은 이후 서영 씨의 플라워 카페 화요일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밤의 어둠을 헤매는 대리운전 기사가 아니었습니다. 밝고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꽃을 나르고 화분을 정리하는 낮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의 손은 이제 운전대 대신 흙과 꽃을 만졌습니다. 그는 잃어버렸던 평범한 일상의 행복을 되찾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서영 씨와 함께 카페 문을 여는 소박한 행복이었습니다. 커피를 내리고 손님들을 맞이하는 평범한 일상이 그에게는 기적이었습니다. 어느 날 성인이 된 아들이 카페로 찾아왔습니다. 아들은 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아버지의 모든 이야기를 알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말없이 강민에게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제 다시 시작하세요. 늦지 않았어요. 강민은 아들을 안아주었습니다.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아들에게 떳떳한 아버지의 얼굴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눈물 대신 따뜻한 미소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 아들아. 아버지가 너희들에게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강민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는 밤의 죄책감에서 벗어나 낮의 빛 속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오십 대에 성취한 그의 재기는 삼십 대에 저지른 모든 실수를 덮을 만큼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서영 씨는 카페 문을 닫으며 강민에게 따뜻한 드립 커피 한 잔을 건넸습니다. 석양이 카페 창문을 통해 스며들었습니다. 강민 씨, 앞으로도 계속 함께 걸어가요. 고맙습니다, 서영 씨. 당신은 나를 밤의 감옥에서 구원해준 유일한 빛입니다. 나의 화요일입니다. 그들은 함께 카페 창문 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삼십 년의 방황을 마친 오십오 세의 이강민은 이제 가장 평범하고 따뜻한 아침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세대 모두에게 공감과 희망을 전하는 절망 끝에 피어난 꽃과 같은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은 힘이 됩니다.